안녕하세요. 허조이요 집사입니다. 어, 정말 떨리고 긴장되는 마음으로 어, 이 자리에 서서 간증을 나누게 되었네요. 혹시 제가 너무 울거든 누가 춤을 춰주시겠습니까? <laughs> 어, 이번이 첫 선교였습니다. 어렸을 때 서북교회 전도사님인 제 동생은 여러 번 선교에 가서 시멘트를 부으며 계단을 만들기도 하고 어, 다른 선교에서 십 킬로그램씩 빠져오기도 했었습니다. 어, 근데 갔을 때마다 동생이 하는 말은 "Joy, it was so good. You should really go next time." 이었습니다. 어, 어렸을 때 당시에 저렇게 힘든 선교를 참여하는 거에 관심이 없었고 어, 나중에 성인이 되어 여러 차례 가보려고 했으나 어, 빈번히 캔슬되고 마지, 마침내 COVID가 찾아왔었고 COVID가 끝나기 전에 저는 연차의 노예가 된 어, 직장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작년에 동일한 장소로 선교 갔던 어, 팀원 중에 하은 사모님이 "언니 너무 좋았어. 다음에 꼭 다시 가고 싶어. 언니 나랑 같이 가자." 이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어, 이번에 제가 어, 신청을 하면 어, 신청하면 또 캔슬이 될까? 어, 내가 이번에는 갈 수나 있을까? 이런 안일한 마음으로 선교 신청지를 작성하고 회사의 연차, 연차를 신청했었습니다. 어, 그 후 저희 팀이 매주 시작되고 한 주 한 주 지나며 어, 팀원들과 기도하고 액티비티를 준비하며 하나님은 저의 마음에 기대함을 주시기 시작했습니다. 어, 유스 제가 유스 때 그 담당하셨던 목사님이 어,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굉장히 어, 경계하라고 가르쳤었습니다. 어, 그리하여 여러 차례 있었던 행사를 준비하기 전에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 기도 제목으로 놓고 굉장히 경계하고 기도하며 어, 그렇게 어, 했던 기억들이 습관처럼 남아 이번에도 어, 첫 선교였던 만큼 되게 어, 동일하게 영적으로 깨어있음을 선교를 준비하는 저와 저희 팀원들과 말레이시아의 학교와 어, 그리고 저희 교회를 위해 어, 선교 준비하는 기간과 선교의 시간 속에서 그리고 그 후 어, 시간들을 위해 많은 시간 기도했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정말 걱정했던 것보다 은혜 넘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하지만 영육의 영만 생각했던 것이 문제였을까요? 어, 닥쳐오는 회사 업무와 마감일, 어, 가서 그 없는 시간 동안에 어치를, 어치의 일들을 미리 끝내놓고 가야 하느라 컨디션 조절을 하나도 하지 않고 가, 어, 출국하는 그 새벽까지 일을 하다 비행기에서부터 몸살이 났었습니다.
어, 가서 첫 삼 일 동안 힘없이 이렇게 팔랑거리고 다녔던 저를 어, 그 후에도 몸이 굉장히 약한 저에게 어, 팀원들은 모두 끊임없이 걱정과 배려를 해주었고 어, 제가 놓치고 있던 부분들을 커버해 주셨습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평소에 열정맨이기 때문에 가서도 그럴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 몸이 좀 안 좋고 아픈 시간을 통해서 어, 조금 제가 원했던 것보다는 좀 느리고 어, 한 걸음 뒤에서 어, 있음으로써 하나님은 저에게 조금 느리지만 어, 좀 더 디테일한 하나님의 어, 일과 섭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어, 너무 열정이 넘칠 때 어, 빨리 지나가면서 보지 못한 어, 것들을 <laughs> 아, 못, 못하고 지나갔을 수도 있는 것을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셨습니다. 어, 새벽 세 시에 일어나 어, 그 날을 준비하는 우리 귀한 팀원들의 노력과 어, 처음 보는 저를 환한 미소로 안기고 토닥토닥해지는 학교들의 학교의 학생들, 어, 영어를 잘 못하지만 어떻게든 저희 크래프트 팀이 어, 준비한 액티비티 중에 Jesus is the light of the world를 써야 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 어, 알파벳을 몰라서 이거를 어떻게든 써내려가겠다고 알파벳 한자 한자 쓰면서 그 집중하는 그 열정의 눈과 찌푸리는 미간, 어, 찬양 시간에 소리질러 찬양하는 아이들의 목소리와 끊임없는 미소로 저희를 챙겨주시는 선교사님과 사모님, 저녁에 또 debriefing을 하며 각자가 받았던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우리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키즈 유스 팀원 등 어, 하나님은 저의 하루하루를 소소하고 또한 큰 은혜들로 채워가 주셨습니다. 화수목 두 팀으로 나눠 세 가정씩 방문하며 너무 열악한 환경에 사는 아이들, 어, 그리고 그 아이들을 어떻게든 책임져야 해서 쉬지 않고 일하는 부모님을 만나게 하셨고, 어, 또한 로컬 예배를 두 차례 참석하며 어, 목사님이 전에 해주셨던 세상의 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 주를 바라봐야 하는 수와 주의 설교와 어, 설교 전에, 어, 전에 전도서의 말씀을 탐구하며 하늘 아래에 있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 위에 있는 것을 찾는 크리스천의 삶은 다른 인생, 바람을 잡는 인생의 설교를 어, 다시 들으며 내가 세, 또 세상을 추구하며 어, 또 그렇게 살았구나. 내가 또 은혜를 잊어버리고 이기적인 욕심들로 어, 저를 어, corporate ladder를 어떻게 하면 저 잘 오를 수 있는지, 또 그렇게 어, 돈을 많이 벌어서 효도해야지 하는 번지르르한 그런 명목으로 제가 저를 채우려고 하고 있었구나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어, 스태프 팀이었던 저는 또 파키스탄 여성 교사들과 어, 세 분과 같이 밥을 먹으며 나눴던 그분들의 간증이 기억이 납니다. 어, 난민 학교에서 그 학생으로 있다가 커서 졸업을 해서 거기서 교사로 섬기시던 어, 하는 그 분의 가족은, 한 분의 가족은 파키스탄부터 크리스천 집안이셨고, 그로 인해 그녀는, 그녀의 아버지는 다른 그런 무슬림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아, 목을 칼에 칼을 칼 목 목을 칼에 베었던 어, 시, 사건도 있었다고 나눠주셨습니다. 어, 그녀는 하나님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어. 하나님이 때, 하나님 때문에 우리 아빠가 죽을 뻔했고, 어, 우리는 우리 가족이 난민으로 남의 나라에서 이렇게 살아야 했어 라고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녀는 어, 예수님을, 예수님은, 어, 예수님을 따르는 자에게 고난이 있을 거라고 하셨고, 그로 인해 아빠가 다쳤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기적적으로 회복할 수 있게 되었고, 난민으로 말레이시아와 어, 말레이아, 말레이시아에 와서 더 나은 여성 인권을 누리며 하나님의 학교에서 일할 수 있게 되었어. 우리 가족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 또다시 그 똑같은 시련을 겪을 수도 있어 라는 간증을 저에게 나눠주었습니다. <laughs> 어, 이민자의, 어, 이민자 부모님 아래서 K 장녀로 살아온 저는 어, 가난과 비자의 문제 등으로 꽤 힘든 삶을 살아오셨던 부모님 아래 어, 저에게 호주는 제 열방의 끝과 전부였습니다. 어, 하지만 하나님은 말레이시아에 저를 선교를 보내시며 하나님의 열방은 어, 제 작은 시선보다 어, 더 크고 하나님의 시선이 닿는 곳은 더 어리고 더 여리고 연약한 자들에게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어, 더 많은 곳을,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어, 결국에 모든 사람들이 복음이 필요하구나를 보여주셨습니다. 어, 삼십 대를 준비하는 직장인 여성으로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곳에서 더, 도, 조, 더 많은 돈을 받으며 일을 할 수 있을까? 어, 나중에 공부를 해서 좀 스킬을 올려볼까? 어, 라는, 어떻게 하면 더 편하고 윤택하게 나와 내 가족이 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선교 가기 전까지 하던 저로서, 아, 선교로서 다시금 하늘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위의 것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을, 어, 또 선교를 돌아 갔다 와서 선교를 돌아보며 묵상을 하던 저에게 주님의 복음 사역이 우리의 사명의 전부이고 내가 바라봐야 할 전부이구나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어, 간증을 마치며 저희의 간증을 통해 어, 선교를 가보지 못하신 분들 그리고 어, 옛날 일이 되버셨, 되었던 분들에게 도전이 되길 소망합니다. 어, 저희 교회가 또 호주 멜번에서 복음 사역을 멈추지 않고 미션에 힘을 쓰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세상의 수에 시선을 뺏기는 게 아닌 주를 바라보며 하늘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위의 것을 추구하고 사모하는 저희 교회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무엇보다 하나 되게 하시며 모든 일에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소망을 잃지 않는 저희가 되길 소망합니다. 어, 모든 시간 어, 너무나 감사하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